가을엔 자켓 하나만 잘 골라도 코디 걱정 끝! 가을 필수 데일리 아우터 다섯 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가죽 자켓. 매일 입어도 질리지가 않는 클래식한 실루엣의 자켓이에요. 근데 가죽인 어깨 패드로 시크한 한 끝, 분위기도 멋지고 활용도 높은 약간 오버핏, 허벅지까지 넉넉하게 내려와서 편한데 또 가볍고 실물이 진짜 고급스러워요. 두 번째, 체크 자켓. 실물 보자마자 감탄! 빈티지한 무드로 차분하게 계절감도 살리면서 십 년은 거뜬할 울자켓이랄까? 아빠 자켓 뺏어 입은 벙벙한 느낌 절대 아니고 내 몸에 착 적당하게 맞는 tailored 스타일. 사선으로 들어간 소매 디테일까지 매력있죠? 세 번째, 퀼팅 자켓. 요즘 제 추구미가 담긴 땡땡이 아우터. 귀엽고 시크하고 트렌디하고 다 해먹어요. Oh my god. 도트도 자세히 보면 하트예요. 동그리 단추도 귀엽고 배색 포인트가 심금을 울려. 비율도 좋아 보이고 소매 툭 걷어올리는 것도 은근 포인트. 네 번째, 워크 자켓. 올가을 워크 자켓 인기 아직도 뜨겁습니다. 정말 많은 신상 중에 고른 게 저는 요거. 코듀로이 특유의 부드러운 느낌도 좋고 어깨부터 팔 끝까지 전부 자연스럽게 흐르듯 떨어져요. 분명 편한데 이 멋진 분위기 어쩔 거야? 안감 체크무늬도 느조. 다섯 번째, 트렌치코트. 올해 필수템. 발목까지 떨어지는 롱한 기장이 요즘 핫하잖아요. 품이 커서 이불 덮은 것 마냥 아늑하고 안에 두꺼운 니트 껴입어도 여유 있음. 특호는 유행템이 아닌 기본 필수템. 요거 요거 평생 입을 거예요.